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 네 명의 소녀들이 다방에 모였다. 커피를 마시면서 젠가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재밌어 보인다. 소녀들은 천이십삼 년 이 학기 수업 실현 경진대회를 나가기로 결정했다. 꽤나 학과 생활을 열심히 하는 소녀들 같다. 무슨 수업을 준비할까? 한번 들어보자.
아, 그래, 해봐.
우리 수업 시간 교재로 뭐 만들지?
어? 젠가 어때? 동물 젠가 할까? 오, 좋아.
소녀들은 하루를 꼬박 세워 다방에서 강의실까지 걸어왔다. 소녀들이 준비한 수업은 동물젠가 게임이다. 실전이다.
오늘은 너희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동물 젠가 게임을 해볼 거야. 여기 있는 동물 젠가를 뽑으면 이렇게 그림자가 나오는데 이 그림자에 그려진 동물을 너희가 몸으로 자유롭게 표현해보면 돼. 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순서였던 어진이 먼저 해볼까? 네. 토끼다! 어, 토끼는 몸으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토끼는 이렇게요! 와, 진짜 토끼 같아. 현지 한번 뽑아볼까?
말? 말.
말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럼 한번 몸으로 표현해볼까? 현지도 소리까지 내면서 정말 실감나게 잘 표현해주었어. 그럼 이제 혜연이도 표현해볼까?
네, 그 다음 저예요.
오! 어진이랑 똑같은 동물인 것 같아.
네, 저 이거 아까 어진이랑 어진이가 뽑은 똑같은 토끼인 것 같아요.
한번. 응. 한번 몸으로 표현해볼까?
네, 토끼는 이렇게.
아, 토끼 귀 깜빡하게 토끼 귀를 표현했구나. 와, 모두 정말 잘 표현해주었어. 그럼 우리 이제 다시 자리로 돌아가 볼까? 네. 하나, 둘, 셋. 우리 젠가놀이를 해봤는데 어땠어?
저 한 번 더 하고 싶었어요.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랬구나. 그럼 이 젠가를 석기놀이 영역에 둘 테니까 너희 하고 싶을 때 자유놀이 시간을 자유롭게 하도록 해.
네.
우리 수업 실현을 해봤는데 어땠니?
어, 나는 말이야.
소녀들이 수업을 마치고 다시 모여 앉았다. 소녀들이 찍은 수업 영상을 보며 피드백을 한다. 또 즐거워 보인다. 짧은 영상이었지만 유아교육과의 향기가 가득 느껴졌다.